나는 달리는 게 그냥 나 위로해주는 일인 것 같아. 남들이 나를 이해 못하고, 그리고 뭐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, 내가 내 삶을 알아서 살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왔을 때 뭐 이런저런 생각이 많잖아. 그때 나는 나가서 달리면서 나를 좀 다독이고 으쌰으쌰 해주기도 하고, 그리고 쓸데없는 감정들을 털어버리고 그런 일을 하는 것 같아. 그래서 나는 달리기가 너무 좋더라고. 대자연은 아무 말도 안 하고 거기 있는데 내가 하는 말, 투정, 불안 이런 거 다 받아준다? 세상에 그런 개꿀이 어딨어. 우리 엄마도 그렇게까지는 안 받아주거든. 뭐 말도 그렇게 못하고. 그래서 나는 달리기가 너무 좋더라고.